네, 그 기능사, 기사, 그 기술사 이제 두 번째 시간이고요. 그 지난 시간에는 일단 각자가 좀 뭐 하고 싶은지에 대한 얘기들을 좀 나누었고 그 얘기들을 토대로 해서 조금 더 구체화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오늘 지금 한 시간 안쪽으로 좀 하고 싶은 얘기가 그래서 기본적으로 정보 처리 기사 쪽으로 공부들을 좀 하고자 하신다고 제가 이해를 했고요. 제가 이해한 게 맞나요? 그래서 그 아, 네. 이상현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그 정보 처리 기사 쪽으로 기본적으로 이제 공부들을 하실 생각들을 갖고 계시고, 그 물론 이제 그 빅데이터 이제 분석 기사 쪽도 있긴 한데 좀 오버랩이 상당히 좀 있는 거에서 오늘은 어떤 대화를 하면 될 것 같냐면, 그러니까 이제 지금 필요 조건으로 그러면 이제 그 프로그래밍 언어를 그 어떤 분들 입장에서 복습이고 어떤 분들 입장에서는 배워 나가야 되잖아요. 그 기본 전제가. 그래서 제가 파일을 이제 그, 그 이제 준비한 거를 좀 보여드립니다. 그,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정보 처리 기사 제가 슬랙에다 올려놨습니다, 방금. 그래서 정보 처리 기사 준비를 위한 기본적인 어떤 언어들이 그 이, 이 순서 자체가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이제 이런 언어들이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쓰이는 언어들이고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그래서 그 중에서 어떤 일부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 라인인 것 같고 아마도 가장 이제 필요한 거는 파이썬이랑 에스큐엘 같기는 해요. 실질적으로. 근데 그 다른 것들도 좀 약간 베리에이션이 기본적으로 있고요.
그렇군요.
그, 네, 말씀하십시오.
네. 아, 아니요, 아니요. 그, 그, 마이크 켜.
아, 네네. 그, 네. 그래서 이제 요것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공부를 좀 하고 싶냐면, 일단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를 하나 골라서, 하나 골라서 이제 공부하는 과정들을 다음 주부터 해서 그 각자한테 좀 발표를 시킬 생각이거든요. 한 짧게는 십 분에서 길게는 한 이십 분 정도? 그래서 그, 그, 그 여러 가지들 동시에 공부하고 싶으실 수는 있겠는데, 있겠는데, 그, 일단 이제 하나씩 잡고서 좀 그, 하면 좋겠거든요. 이게 일단 기본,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오늘 그 대화를 좀 같이 나누고 싶은데, 언어 하나를 잡자고요. 언어 하나를 잡아서 기본적으로 기본 문법을 다 외울 거예요. 그 이제 이것도 오늘 같이 합의를 하고 싶은 건데 물론 그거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챗 지피티 시켜가지고 어떤 주면 다 주는 거 저희 다 알아요. 그거 아는데 그 실제로 이제 어떤 그 실기랑 필기를 쳐야 되니까 실기랑 필기를 쳐야 되니까 어떻게 접근하고 싶냐면 내가 정한 언어에 대해서 가장 기본 문법들에 대해서 백지 주고 쓸 수 있게 훈련을 시키고 싶거든요. 기본적으로. 아주 그냥 단순하게요. 그리고 각자 이제 언어들마다 특징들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어떤 C라고 하면 포인터 다룰 줄 알아야 되고 C++이라고 하면 객체 지향을 다룰 줄 알아야 되고 그 온갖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시간에 어떻게 하고 싶냐면 이렇게 오면 그 질문들 목록들을 그 이제 그 이제 필기 시험 같은 걸 포함해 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발표하시는 가운데 꾸준히 공부하는 장을 두려고 하는 거거든요. 기본적인 어떤 그 방식 자체가요. 혹시 괜찮나요?
그래서 일단은 그거가 한 가지가 있고, 그리고 어떤 하나의 그 어플리케이션으로 이거는 황희상 선생님께서 관심이 있다고 하셨으니까 제가 준비를 해 놓은 건데, 그 이제 초반부 프로젝트 오일러 문제들은 그 그렇게 어려운 수학들을 요구하지 않아요.
네.
중고등학교 수학으로 실질적으로 해결이 돼요. 사실 그 이, 이면에는 굉장히 딥한 수학들이 많은데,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언어들을 이제 기본 문법을 가지고 이제 이 문제들을 정말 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오히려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고 싶냐면, 물론 지금은 그 챗지피티한테 시키면 줘요. 기본적으로 주는데 그것들을 그 백지 주고 그, 그 어떻게 하시냐 이렇게 만나서 그 쓰는 거예요. 백지에다가 안 보고 그런 그것들을 각자 다 훈련을 시킬 생각이거든요. 기본 기본적으로 이것들을 물론 하시겠다는 전제에서. 그래서 그 지금 프로젝트 오일러도 그런 한 가지 좋은 훌륭한 도구가 되고요. 그런 어떤 매개체로서 그런 식으로 이제 만나면 기본적으로 이제 본인들이 배우는 언어에 대해서 그 각각의 이제 오브젝트들에서 내가 뭔지 설명하고, 그리고 이제 이 중에서 일부가 어떤 질문들을 드리면 그거에 대해서 백지 주고 실제로 쓰는 식으로 점검하고, 뭐 사실 잘하면 좋고 못하면 아 이거 지금 내가 좀 더 연습이 돼야 되는구나 다음 주에 다시 얘기하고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혹시 괜찮나요? 그래서 오늘 일단 정하고 싶은 게 코딩 언어를 좀 정하고 싶습니다.
예.
뭐 익히고자 하는지 그거에 따라 가지고 앞으로 대화들이 달라져요. 그래서 일단 그 각자 좀 정해주시면 얘기들을 좀 해주시면 그거를 토대로 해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씩 잡아주십시오.
아, 저는 굉장히 문외한이라 혹시 그 추천 혹시 받을 수 있을까요? 그냥 보이기엔 파이썬을 뭔가, 네,
이 경우에는 그 만약에 다 애매하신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파이썬이 제일 무난해요. 그 파이썬은 배워두면 두고두고 가장 이제 쓰이는 그런 거라고 보는 게 제 생각에는 맞을 것 같아서 그 일단 그러면 파이썬을 어, 어떤 걸 어차피 준비하셔도 사실 상관이 없는 거여서 그러면 일단 남상 선생님은 파이썬으로 하겠고요.
예, 그럼,
다른 분 혹시 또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저는 C- 아, 먼저 말씀하십시오.
저도, 어, C++이나 파이썬 둘 다 가능한데, 파이썬으로 하겠습니다. 저도 웬만하면은, 네, 파이썬으로 가장 익숙한 게 그래도 C, 좀 파이썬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상현 선생님도 일단 파이썬으로 정하신 거고 황희상 선생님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C++로 하겠습니다.
혹시 코딩에 대한 백그라운드 조금만 말씀을 해 주십시오.
어, 그러니까 일단은 그러니까 공- 학과 공부할 때 파이썬이랑 자바랑 이제 C++이랑 C랑 이제 한 번씩 문법을 공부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 여기 반복문이라던가 조건문 같은 기본적인 문법들은 이제 다른 언어들은 한 번씩 문법을 한번 봐야 되긴 하는데 C++ 같은 경우에는 지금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예, C, 네네.
네.
그러니까 C++에서 좀 제가 딥하게 공부를 못한 부분이 있어서 좀 그 부분이 많이 아쉽기 때문에 C++로 공부를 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어, 그럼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들어오신 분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파이썬이랑 이제 그 C++에 대해서 이제 그 언어들을 이제 같이 배우는 쪽으로 해서 시작을 하고 싶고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할지에 대한 이제 기준을 좀 말씀을 좀 드릴 테니, 그 오늘 이제 합의를 같이 하자 쪽의 정서입니다. 이렇게 제가 제안을 하니까 따라와 이런 거라기보다는 어느 선에서 이제 동의하는지들을 토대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 일단 그래서 제가 이제 공유한 자료를 다시 한번 좀 띄워놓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그 이 기본 문법들은 이제 뭐 챗지피티에다가 그냥 물어보시든 챗지피티에다 물어보시든 아니면 블로그든 어떤 좋은 책이든 널려 있거든요. 그냥 뭐가 뭐가 됐든 구글링에도 그냥 막 쏟아져요. 그래서 제가 요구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 그 기본적으로 이거 파이썬 문법 같은 거 맞추려면 그 어떤 요 지금 줄 맞춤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거 자체의 그 형식이 있거든요. 그리고 어떤 예를 들어 C나 C++의 경우는 이제 세미콜론을 붙이거나 이런 것들도 파이썬의 경우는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제가 아웃풋으로 지금 내고 싶은 건 어떤 거냐면 백지 주고 그 코딩 형식들을 쓸 수 있게 훈련을 하는 식으로 해서 이- 여기로 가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여기 있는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숙지를 하시고 숙지를 하시고 약간 이제 정서가 이 시간에 이제 만나면 외워서 써야 됩니다. 기준을 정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챗지피티 주면 물어보면 다 나오는 거 알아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 검색해가지고 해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 아는데 그렇게 공부하지 말고 이 오히려 가장 기본적인 어떤 그 경우들에 대해서 일단 그것들을 내가 백지 주고 그 문법들을 맞게 기술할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해서 이 기본 문법을 익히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만나면 그걸 점검하는 시간으로 쓰고 싶습니다. 괜찮나요? 그리고 이 기본 문법이 C++의 경우 좀 달라요. 그 여기 그 제가 적어 여기 지금 적혀 있진 않은데 이거 그 C++의 경우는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객체 지향에 맞는 그쪽으로 해가지고 또 특화가 돼야 되는 면이 기본적으로 있죠. 그 안에 이제 상속부터 시작해서 온갖 개념들이 있어서 역시 마찬가지. 그 기본 문법들에 대해서 지금 이제 익숙하게 어떤 본 적이 있는 여하랑 별개로 백지 주고 쓸 수 있는지 기준에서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본적으로 이제 잘 알려져 있는 뭐 LeetCode나 백준 등을 토대로 해서 나중에 알고리즘 연습하는 쪽으로 해서 근데 그것들을 이 시간에 같이 물어보겠다 이쪽입니다. 그리고 어떤 것들은 나중에 이제 저희가 많이 이제 내공이 올라가면 그냥 랜덤하게 물어보는 성격도 있지만 그냥 오히려 이제 며칠 전에 문제를 지정을 해놓고 여기서 만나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발표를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지 이해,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게 일단은 그러면 다들 이제 합의한 지점으로 그러니까 다른 의견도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서 저를 포함해서 지금 요구하는 것으로 일단 그럼 파이썬이나 C++ 그, 그, 그리고 그 두 분은 파이- 파이썬을 하시면 되고요. 그 황 선생님은 C++를 하시면 되고 저는 일단 둘 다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왜냐면 저는 이제 질문들을 계속 그 같이 이제 공유하는 가운데 그 같이 이제 페이스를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요. 그래서 어떤 레퍼런스를 보시든지 그거는 알 바 아닙니다. 그건 알 바 아닌데 기본적으로 여기에 준하는 문제들 중에서 초급적인 문제들을 백지에다가 주고 풀 수 있는 선에서 풀 수 있는 선, 이것들은 다 어떤 기- 어떤 보통 이제 이쪽 이제 취업 준비하는 사람들이 면접 같은 건 준비할 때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선들이긴 하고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초등적인 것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그 가고 싶고요. 말 이해 가시죠? 그러면 그 언어가 이제 적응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익혀야 되는 것들도 온갖 것들이 있거든요. 알고리즘에 대한 어떤 문제풀이도 있고 그 안에 배워야 되는 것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은 언어부터 좀 약간 그 작업을 좀 하고 갈게요. 그리고 그 안에서 그, 그 약간 이제 실제로 좀 해봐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약간 프로젝트 성격으로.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일단은 그 이제 언어가 정해졌으니까 그 안에서 나중에 어떤 프로젝트를 좀 하고 싶은지들은 좀 두고 보기로 하고요. 그 저 제가 약간 리스트 같은 걸 나중에 좀 구체적으로 좀 드릴게요. 이게 나중에 조금 이제 언어가 숙달이 되면 그중에서 어떤 프로젝트들을 좀 해보면 내 입장에서 좀 동기부여도 실제로 좀 되고 그 그 이제 실제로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그 기사 준비 자체에서도 도움이 되고 나중에 이제 어떤 부업이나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만약에 하려고 하면 좀 나을 수 있는지 약간 그런 쪽으로 생각을 좀 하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 그게 있는데 그 지금 이제 그 공교롭게도 지금 들어오신 분들이 약간 이제 그 초심자로서 접근하려는 분들이 지금 계시는 상황이다 보니까 얘기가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미 어떤 그 이제 씨에스 쪽으로 일하고 계신 분들도 이 시간에 기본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성격이고 오히려 씨에스 쪽으로 기본적으로 이제 전문가들인 선에서 약간 수학적인 것들을 헤비한 선에서 좀 유익을 누리고 싶어서 이 시간에 그 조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기본적으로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일단은 이제 요 선에 있는 것들은 요 선에 있는 것들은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코딩 문제거든요. 아주 단순하게. 그래서 이제 얼- 얼마나 이제 efficient하게 코딩하냐는 지만 단순 씨에스 얘기인데 사실 그 이면에 있는 수학들은 중고등학교 수학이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제 그것들은 이제 소위 말해서 어떤 범주론이나 여러 가지 수학적으로 넘어가야 되는 그 선들이 있는데 이거는 별로 그 기사 자격증 레벨에서 해야 되는 얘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오히려 약간 연구나 이런 거에 맞춰서 가고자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사실 이제 이것들이 이면에 어떤 딥한 수학들이 있는지 그쪽도 사실 채널에서 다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일단은 기본 언어들을 배워서 알고리즘 연습에 대한 기본 문제들을 푼 다음에 적어도 프로젝트 오일러 쪽으로 해가지고 어떤 분들 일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것들을 이제 수학 문제를 가지고 실제로 푸는 쪽으로는 어떤 시간에 같이 얘기를 할 거고요. 얘기를 할 건데 여기까지는 여전히 공학 쪽 얘기예요. 여전히. 그래서 여기서 수학적으로 깊게 들어가는 얘기들은 참석자들의 니즈에 따라서 그 경우들은 어떤 소위 이제 기대수에 준하는 혹은 그 이상의 어떤 수학들을 요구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것들을 만약에 원하시면 다룰 생각은 있다. 이 정도로 일단은 언급을 하고 넘어갈게요. 그러면 그 오늘 그것만 좀 픽스를 하고 얘기를 좀 정리하면 좋겠거든요. 그, 그, 그럼 이제 지금 오늘 언어를 잡았고, 어, 어, 일단 합의한지를 다시 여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본 문법을 외워서 백지에다가 쓸 수 있게 훈련을 처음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혹시 기준 괜찮나요? 그러니까 보고 익숙한 거 오케이인데 그 이- 어떤 코드 이제 그 직관적으로 읽을 수 있고 이거 오케이인데 백지에다가 주고 쓸 수 있게 훈련하자 해서 혹시 여기서 다른 의견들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그 없으시면 오늘 그것만 오늘 지금 이제 검색들을 해가지고 얘기를 정리하고 끝을 내고 싶거든요. 그러면 어쨌거나 그런 기본 문법들을 배워야 되고, 맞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알고리즘 연습에 대한 저 웹사이트들이 있거든요. 지금 그것들을 각자가 좀 들어가셔서 그 레퍼런스들을 간단하게 블로그, 블로그도 괜찮습니다. 만약 기본 언어 지금 배우시는 게 목적이신 경우들은 블로그도 괜찮고 자료도 괜찮고, 그래서 어떤 거를 기준으로 내가 좀 접근하고 싶은지를 지금 어떤 그 펼쳐놓고, 그래서 다음 주에 어떤 거를 좀 발표할지를 정해놓고 마무리를 하자고요. 혹시 전달됐죠? 잠깐 좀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시간을 드릴게요. 그 혹시 레퍼런스들 이미 찾으신 분들은 말씀해 주셔도 좋은데, 제가 그 기준으로 일단 생각하는 거를 일단은 드립니다. 따라오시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 이것들은 좀 스타일들을 따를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책도 굉장히 양질의 책들이 많고 블로그도 굉장히 양질의 블로그들이 많고, 그리고 이미 양질의 강의들을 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그 혹시나 필요하면 유료 강의들을 어디선가 보셔도 됩니다. 근데 그것들을 남한테 보라고 강요하지 말자고요. 그 유료의 성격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저는 그냥 그냥 기본적으로 위키독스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그러니까 제가 이제 나중에 질문을 드리는 선들의 제가 질문을 드리는 레퍼런스로서 지정을 해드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 저는 이 세 가지를 보려고 하고요. 근데 이제 그 성격이 이제 파이썬 자체는 그냥 워낙 이제 범용적인 거여서 그냥 그렇고요. 그냥 별로 할 말이 없고 이제 C++은 기본적으로 어떤 객체 지향을 어떤 그 지향하는 이제 언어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 이제 수 이제 컴, 컴공으로 제가 이제 수학이랑 같이 이제 수줄에서 연결하고 싶은 게 함수형 프로그래밍이에요. 근데 이제 함수형 프로그램의 가장 이제 대표적인 language가 오카멜이라는 language랑 하스켈이라는 language가 있어요. 네, 그리고 그 어떤 금융 쪽 회사들이에요. 제인 스트리트, 제인 스트릿이나 이런 회사들은 오카멜 같은 함수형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떤 금융 알고리즘들을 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리고 이게 수학을 굉장히 헤비하게 요구하는 선이어서 제가 수줄에서 그런 거를 만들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는 이제 하스켈도 같이 좀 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파이썬, C++, 그 하스켈에 대해서 약간 저는 이 위키독스 레벨에서 일단은 보면서 그 어떤 레퍼런스 보시든지 간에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오시면 그 저는 이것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질문들을 드릴게요. 자, 이제 그 catch up을 하는 가운데. 일단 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요 정도 선이고 나머지 분들 혹시 레퍼런스가 좀 더 시간 필요하시면 좀 더 드리고요. 그 아니면 얘기하실 분들 있으시면 듣고 오늘 좀 짧게 마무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저도 그 제가 참고할 레퍼런스는 이제 생릉 출판사의 그 명품 씨플플이라는 책인데요. 그 두께가 이 정도 되는 책인데 이 책에 굉장히 문법들이 디테일하게 나와 있고 연습 문제가 있어서 이 문체, 이 책을 이제 앞에서부터 이제 정독해 가면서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그 약간 그 코멘트만 좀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피디에프나 이런 거를 좀 구할 수 있는 것들이면 좋긴 하겠거든요. 그 혹은 그게 아니어도 상관없는데 뭐는 되길 원하냐면 그 제가 이제 그, 그 우려하는 포인트는 딱 뭐가 있냐면 이게 두꺼운 걸 공부하다 보면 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아, 네. 그,
기본적으로 그냥 그 자체가 그리고 꼭 그게 필요 조건이 아닌 경우들이 너무 많아서 공부하다 보면 깊어지는 게 맞다고 봐서 그 뭐만 되면 사실 상관이 없냐면 그 내가 이번 주에 어떤 거를 공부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오브젝트들만 정확하게 주어지면 그걸 토대로 해서 다시 질문을 하면서 discussion 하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어,
근데 그게 그냥 단순히 이제 그 거기는 연습 문제들을 그냥 풀고 그냥 일 년 동안 그걸 공부한다. 이거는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 이걸 공부 깊게 하고 싶은 건 아니어가지고.
아, 네.
예.
아, 그러면은 제가 이 책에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를 잡아서, 그러니까 뭐 십 페이지 이렇게, 다음에는 뭐 이십 페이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책에 이제 중요한 포인트만 잡아서 제가 이렇게 랩코드 시간에 발표를 하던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예, 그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다- 다시 한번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하기를 원하냐면, 그 어떤 시점에서 그냥 문제풀이로 갈 거거든요. 단순하게. 그, 이걸 정말로 백지에서 쓸 수 있냐, 없냐, 약간 이런 선에서 할 거여서, 그거에 대한 레퍼런스로서 적합하면 어느 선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 공부 그러면 그거 하시고, 다음 주에 이제 어떠셨는지 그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소개든 약간 발표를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그 해주신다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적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어떻게 공부하고 이제 나눈다 정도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뭐 백지에 쓰는 연습까지는 안 하고 그냥 공부한 내용까지만 공유하는 걸로 하시는 말씀 있으세요?
그거를 좀 슬랙에다 올라오는 거를 보고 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게 이미 숙제가 되어 있는 것 같으면 제가 이제 똑같이 그걸 따라잡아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도로 이제 질문을 하는 쪽으로. 해서 경우에 따라서 백지에 쓰는 선을 할 건데, 근데 그 백지에 쓴다는 게 다른 사람들에게 같은 페이지에서 설 수 있도록 그렇게 의사소통하면서 맞추겠다는 의미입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다음에 다른 분들 하실 말씀 좀 듣겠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사실 학부 때 이제, 어, 딥러닝을 좀 다뤄본 적이 있고, 이제 코딩을 조금 할 줄은 아는데, 이제 강의를 사실 좀 끊어놓은 게 있거든요. 그 홍정모라고 이제 홍랩에서 이제, 어, 파이썬 강의가 있는데, 그분은 이제 파이썬을 기초로 해가지고 이제 기초부터 이제 뭐 응용 분야까지 해가지고 가르쳐 주시는 강의가 있고 또 그 외에도 이제 뭐 자료 구조나 알고리즘 강의도 끊어놓은 게 있는데 그거 그거는 또 이제 C++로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해서 만약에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한다면 그거를 바탕으로 공부를 할 것 같고 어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실력 있으신 분으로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것만 주의해 주시면 그 경우는 좋을 것 같냐면 그, 그 내가 지금 보는 것들을 남들도 꼭 그 유료 결제라고 봐야 되는 것만 아니도록 발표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오브젝트들만 잘 전달이 되도록 만약에 경우에 따라서는 약간 노트 같은 걸 좀 정리를 해주셔도 괜찮고 경우에 따라서는. 근데 어쨌거나 이제 형식은 그 공부가 이제 되면 이제 그 알고리즘 연습단의 어떤 그 문제들 그냥 그냥 가장 쉬운 레벨에서 저희는 계속 얘기를 할 거거든요. 오히려 쉽게 해가지고 백지에 정말 이게 내가 쓸 수 있나 이렇게 점검하면서 갈 거여서 그쪽으로 공부해 나가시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그 워낙 이제 그, 그 이제 크레딧이 이제 명료한 명확한 분이셔가지고 좋은 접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혹시 남성 선생님 하실 말씀 주시면 듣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 찾아본 거는 그 슬랙에 올렸긴 했는데요. 그, 음, 저는 위키독스를 조금 볼 것 같고요. 그 와중에 만약에 음, 필요하다 싶으면 뭐 유튜브나 뭐 블로그 이렇게 격가지로 그냥 그때그때 이렇게 뽑을 수 있을 때 그 개념들을 뽑아서 하겠고, 크게는 위키독스를 조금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그 백지나 이렇게 알고리즘 문제 푸는 거를 어, 그 방향에 대해서는 저도 되게 굉장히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아무리 챗지피티나 뭐 딥시크한테 그 해달라고 해준다고 해도 결국에는 그 자기가 쓸 수 있고 이제 손으로 쓸 수 있는 레벨이 돼야 이제 그게 진짜 의미가 있는 도리어 그게 의미가 되고 어, 사용할 수 있, 게 되지 그냥 처음부터 음, 뭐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의존하는 거는 별로 좋지 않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상입니다.
네, 이유는 사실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런 이유도 있는데 그냥 필기시험 붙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예, 그냥 그때 못 쓰니까요.
네.
그래서 실제로 그냥 필요하고요. 그 양식을 한 번만 다시 정리해 드립니다. 일단은 기본 문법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외우기 시작하십시오. 단순히. 외우기 시작하시고 저희는 백지에다가 물어보는 형태로 어떤 시험도 그래서 돌아가면서 계속 서로 질문하면서 갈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어떤 그런 식으로 어떤 그 갈 거여서 그리고 기본 문법들이 기본적으로 익혀지면 뭐 소위 말해서 이제 Hello World World 띄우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그 숙달이 되면 어떤 적어도 이제 그 프로젝트 오일러의 그냥 간단한 이제 수학 문제들 그런 것들을 이제 정말로 코딩할 수 있냐 이런 것들을 정말로 확인하고 할 겁니다. 구체적으로. 그래서 이게 책을 따라가면 진도가 나가지면 뭔가를 이해한다의 결로 가지 마시고 기본법을 배운 다음에 그걸 가지고 제가 구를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제가 같이 계속 이해를 흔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숙달을 하면서 수학적으로 필요한 사이드들도 약간 다루면서 이제 이 지금 자격증도 이제 패스를 하는 가운데 근데 거기서 끝내려고 하는 게 안, 단순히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결로 얘기가 진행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오늘은 이걸로 충분할 것 같아요. 프로그램 언어 정해서 그래서 딱 어느 정도 workload면 제 솔직한 생각이 좋겠냐면 약간 전날 정도에 아 이거 좀 봐야 된다 이 정도 느낌은 참 좋겠습니다. 너무 열심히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거 왜냐면 한 번 하고 길게 할 생각이거든요. 굉장히. 그러면 그 심지어는 굉장히 뻔뻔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오셔도 됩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오시면 제가 그냥 그 이런 거 같이 보자 이렇게 하고 제가 그냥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럼 이제 이렇게 한 시간 안쪽으로 대화를 이제 하고 그 문제 하나 간단하게 생각해보고 그냥 그냥 심하게 하는 겁니다. 말 아이디어 이해가시죠? 그래서 약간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레코드 여기서 줄입니다.